그렇죠. 네. 지금 돌리신 거야, 손목을.
이렇게 해서 아, 손목을 돌린 거야.
네. 백스윙 하실 때, 백스윙 하실 때 지금도 보면 이렇게 돌려서 올리셨거든요.
동영상은 한 번만 찍는. 아, 돌려서
이렇게가 아니라 면으로 올라가요.
이렇게 면으로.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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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다 이 말이지.
그렇죠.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야 된다 이거지.
그렇죠. 좀, 좀 아까보다 나아지셨어요. 그래도 돌리고 계셔.
아, 돌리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 이거지.
그렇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골, 골프 칠 때 제일 오해했던 게 뭐냐면, 자, 보세요.
응.
느낌은 내가 여기서, 여기서 그대로 반드시 넣는다 생각해도 내가 몸이 회전하잖아요.
응. 어, 어.
그러면은 티비에서 본 것처럼 옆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뭐냐면 옆으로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돌려야 된다 생각을 한다 이거지.
그렇죠. 근데 나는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손은, 손하고 몸통은 계속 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서 코킹 하겠죠?
음.
계속 가는 거고, 내 몸이 도니까 돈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보이는 건데,
그러니까 보이는 대로 그거를 잘못 풀이해서 레슨하다 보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렇죠. 그러다 보면 채가 돌기 시작하면 공도 돌아요. 그래서 항상 투어, 투어의 탑에, top rank에 있는 프로애들을 보면 다 백스윙 할 때 이런 동작을 되게 많이 해요. 이렇게 하는 애들은 없어요.
그러니까 항시 그래서 이게 저 치기 전에 항시 그 연습을 하는 게 그게 음.
이렇게 하는. 그렇죠. 그렇죠. waggle을 할 때 보면 이렇게 waggle을 많이 해요.
왜 그래?
손목 많이 쓰는 애들은 또 이렇게 waggle을 많이 해요.
어.
손목 많이 쓰는 애들은. 그러니까 근데 대부분 이런 waggle을 많이 해서 백스윙해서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들어가서 딱 치는 거예요.
다운스윙 땅.
그리고 그래서 공을 치시면 훨씬 더 방향성이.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이제 이게 백스윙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잘못 생각한 게 자기가 일부러 돌린다는 거는 일체 금물이고, 나는 이렇게 직선으로만 가면은 내가 이렇게 몸이 돌아가니까 이렇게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믿고
그렇죠. 몸이 돌니까 돌, 돌아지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예. 그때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돌려야 된다 생각해서 겨드랑이하고 분리가 되면 안 돼요.
음, 음. 분리가 되면 안 되고 붙은 상태에서.
붙은 상태에서. 그렇죠.
그렇지, 붙어야 이게 돌아가니까.
어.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까지는 뺐으면서 코킹을 해줘야 돼요.
음. 아, 코킹.
그렇죠. 코킹은 자연스럽게 해줘야 돼요.
자연스럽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돌면 지가 올라가기 위해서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치고 나서 땅 하는데 이게, 이게 빠져야 돼.
그렇죠. 꼬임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네, 골반이 빠 열려줘야.
빠져야 되거든. 열려.